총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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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리님! 눈 좀 떠보세요, 총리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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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좀 떠보세요, 총리님! 눈 좀 떠보세요! 총리님!
언제까지 때릴 생각이었지?
아, 총리님!
가만. 지금 몇 시지? 어, 안 가자. 오 분 안에 나갈 테니까 차 대기시켜놔. 그래. 아,
총리님 괜찮으세요?
괜찮을 것 같아? 턱 부서지는 줄 알았어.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있는 힘껏 뺨을 후려친 거야?
아니, 저는 국무회의 때문에 충격받으셔서 수면제를 왕창 드신 줄 알고
그러니까 내가 자살 시도라도 한 줄 알았다.
아무리 깨워도 안 일어나시길래. 아, 그러니까 제가 약 드시지 말라고 했잖아요. 제가 책 읽어드린다고 했는데 왜 자꾸 약을 드세요?
사람을 개 패듯이 펴놓고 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? 시끄러.
아, 저, 총리님,
또 왜?
어제 일 말인데요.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
남다정 씨가 잘못한 게 뭐지?
피아노 방에 함부로 들어간 거요.
그리고 또,
허락 없이 피아노 친 거?
그리고 또,
그, 그리고, 그리고 또, 아, 잘 모르겠는데요.
몰라?
네.
남다정 씨가 잘못한 건.
아! 알겠다. 아, 어제 아침에 제가 총리님 덮친 거요.
그렇군. 내가 그걸 깜빡했군. 잘못한 줄 알았으면 반성해.
이상하네. 생각보다 화를 안 내시네. 아니, 근데 잘못한 게 그거 말고 또 있다는 거야?
남다정 씨가 정말로 잘못한 건 내가 떠올려선 안 되는 그 사람, 아내를 생각나게 한 거야.
뭘 드릴까요?
아, 저거랑요. 저거 저렇게 두 개 잘 좀 따뜻하게 데워주세요.
스페셜하게요.
그러니까 말이야. 응? 아니 누나도 그 총리님 부인으로서 내조란 걸 좀 해야 하지 않겠냐는 거지.
그치. 내조 해야지.
우리 스캔들 뉴스 도움을 좀 받는 건 어때? 음. 총리 공간 탐방기사 아주 판타스틱하게 때려줄게.
에?
누나는 그 총리님 이미지 up 시켜서 좋고,
우리 스캔들 뉴스는 조회수 up시켜서 좋고, 꽁 먹고 알 먹고.
누이 좋고 매부 좋고.
에휴, 우리 그이 성격 아시잖아요. 어린 반푼어치 택도 없는 소리죠. 저는 말만 해도 죄송해요, 편집장님.
진심이냐? 하, 그럼 뭐 긴 말 필요 없지. 가자, 박 기자.
아니, 편집장님. 아, 그냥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.
아, 놔! 남 기자, 나 인정사정 없는 거 알지? 각오해라. 권 총리하고 너 내 손에 죽었어.
편집장님! 편집장님!
편집장님!
내조? 내조라.
총리님, 다시 말씀드리면 어쨌든 지금은 한 발 물러나야 할 때라는 겁니다. 국제항마센터 문제를 국무회의에 다시 올리면 더 궁지에 몰릴 거예요. 안건 보류하시고 때를 기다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.